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. 직장 생활 삼십 년 후 은퇴하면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셨죠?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. 국민연금이 시행된 지 삼십칠 년이 지났고 이제 삼십 년 이상 가입한 분들이 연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에 처음 국민연금에 가입한 분들은 이제 육십 세를 넘겨 본격적으로 연금을 받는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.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는 삼십 년 이상 가입한 연금 수급자가 일만 이천 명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는 그 수가 십구만 사천칠백팔십 명으로 급증했습니다. 현재 삼십 년 이상 가입자의 비중은 전체 가입자의 약 사 퍼센트 정도로 올해 이십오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전문가들은 삼십 년 이상 가입자의 데이터를 통해 국민연금이 국민의 노후에 얼마나 실질적으로 기여하고 있는지 측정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국민연금에 대한 대표적인 논쟁 중 하나는 연금액이 적다는 것입니다. 푼돈연금이라는 표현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그러나 지금까지 연금액 통계는 대부분 천이십 년 가입자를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상황이 바뀔 전망입니다. 연금 역사가 긴 일본에서는 삼십 년 이상 가입자가 많으며 정규직 출신 남성의 경우 평균 가입 기간이 삼십칠 년에 달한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삼십 년 동안 성실히 국민연금을 납부한 분들이 받는 연금액은 얼마나 될까요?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이들은 매달 평균 백오십칠만 이천백오십육 원을 받고 있습니다. 이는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인 육십이만 원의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. 이 정도면 노후 생계 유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국민연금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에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부부 기준 월 백구십팔만 칠천 원, 개인 기준 백이십사만 삼천 원입니다. 따라서 국민연금 삼십 년 최고참 세대가 받는 백오십칠만 원은 최소 생활비를 충족하는 데 충분한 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. 국민연금은 노후 준비를 위한 연금 삼 층, 구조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 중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한편 은퇴 부자들의 공적연금 소득과 비교해도 삼십 년 최고참 세대의 연금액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.
은퇴 상류층의 공적연금 소득이 월 백칠십삼만 백칠십칠만 원인 점을 고려하면 백오십칠만 원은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. 수급자들은 국민연금이 노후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고 말합니다. 정해진 날에 따박따박 들어오는 연금이 자식보다도 더 고맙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립니다. 하지만 지금 국민연금을 내고 있는 분들은 과연 삼십 년 뒤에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직장인 평균 소득은 월 삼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이 기준으로 매달 내야 하는 국민연금 보험료는 소득의 구 퍼센트인 약 삼십만 원입니다. 이 금액을 삼십 년 동안 성실히 납부하면 육십오 세에 받을 연금액은 약 구십삼만 원이 됩니다. 노후의 최소한의 생계 유지에는 다소 부족한 수준이죠. 참고로 이 계산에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또한 공무원 연금과 비교하면 일반 직장에서 삼십 년 근무한 국민의 연금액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이십 대 삼십 대가 나중에 받을 국민연금의 실질 가치는 더욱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. 소득 대체율은 연금 수령액이 평생 월평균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칠십 퍼센트였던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며 이천이십팔 년에는 사십 퍼센트로 감소할 예정입니다. 따라서 국민연금 외에도 퇴직연금 및 개인연금을 통해 노후 준비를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사십이 점 오 퍼센트는 오이시디 공적연금 평균 소득 대체율과 비슷한 수준입니다. 하지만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인 이십 퍼센트에 비해 낮습니다. 즉, 다른 나라들은 더 높은 보험료율을 통해 소득 대체율 사십 퍼센트를 달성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연금개혁 방향성을 발표했습니다. 보험료율 인상 등 여러 과제가 남아있지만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부분입니다. 한 줄 요약입니다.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 중 삼십 년 이상 가입자의 비중은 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이 숫자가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. 삼십 년 이상 가입자들은 평균 백오십칠만 원의 연금을 받으며 이는 노후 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지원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감소 추세에 있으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 퇴직연금 및 개인연금 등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. 국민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